이 죄인을 완전케 하시옵고 내 맘속에 영원히 거하소서. 즐거운 내 빠졌던 몸과 마음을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저 보좌에 앉으신 주 예수여, 이 몸 주께 드리니 받으소서. 내 마음과 지식도 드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그 상하신 발 아래 엎드려서 날 깨끗게 하시기 원합니다. 날 정결케 하는 피 비싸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아멘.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리는 자를 위함이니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디모데전서 1장 1절로부터 11절에 있는 말씀은 1장 1절로부터 2절에서는 바울 서신에서 보편적으로 보여주는 인사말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3절로부터 11절까지는 디모데에게 다른 복음을 가르치지 말 것을 권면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디모데 전서 또 디모데 후서 이 말씀을 살펴볼 때 디모데서에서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세 가지 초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교회에서 유대와 비유대 사상이 결합된 어떤 그 잘못된 가르침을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경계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교회 행정과 예배에 관한 바울의 지시사항이 있고, 그리고 세 번째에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훌륭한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방법과 다양한 그룹의 믿음에 관한 디모데의 책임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 디모데전서 후서에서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라라고 하는 것, 이것을 강조하고 있고, 이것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복음을 이해시킨다라고 하는 그런 명목 아래에서 복음과 다른 사상을 결합시키는 것은 매우 적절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먼저 1절, 2절의 인사말에서 바울은 자신은 어떤 그 예수의 명령에 따라서 사도의 직을 수행하는 사람이다. 1절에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사도가 되어진 것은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른 것이다. 그래서 이 말을 뒤집어서 얘기하면 이것은 어떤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사도가 됐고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것은 당시에 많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시키는 거짓 선생이나 이단들이나 이런 것들이 교회를 흔들어 놓고 또 복음을 혼란하게 만드는 그런 현상에 대한 바울의 자신의 입장과 자기 자신의 근본이 어디서부터 출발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언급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1장 1절에 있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2절에는 이 편지의 수신인에 대한 언급입니다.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특별히 바울 서신에서 인사말에는 항상 은혜와 평강이라고 하는 두 단어가 등장하는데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는 긍휼이라고 하는 것이 더 첨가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긍휼을 강조하는 것은 이제 디모데에게 주어진 사명, 특히 그가 훌륭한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지고 다양한 사람들에 대한 어떤 역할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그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임해야 함을 강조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디모데에게 편지를 하는데 3절로부터 11절에서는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라. 특히 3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디모데전서 6장 3절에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래서 다른 교훈에 관한 이야기를 언급하고 있고, 또 갈라디아서 1장 6절 7절에서 특히 강조하는 7절에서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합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바울의 입장을 다시 한번 이 디모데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3절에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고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디도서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때 바울은 디도를 크레테 섬에 남겨두면서 그곳에서의 믿음의 일꾼들을 세우고 복음을 위한 사명을 감당하라고 했다면, 오늘 주시는 디모데전서 1장 3절에서는 바울이 마게도냐로 갈 때에 디모데를 에베소에 머물러서 다른 어떤 사람들이 다른 복음을 그릇된 가르침을 하지 못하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그를 남겨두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런 사실을 통해서 바울이 이 디모데를 얼마나 신뢰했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이것은 이미 2절에서 말한 참 아들 된 디모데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통해서도 우리가 이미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고, 그러면서 당시에 복음을 혼란하게 하는 그런 것들은 다른 교훈을 가르치거나 또 그 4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는 것, 그런 것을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3절에 보니까 디모데를 에베소에 남겨두었다, 이렇게 언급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에베소는 로마가 아시아를 정복하고 있는 그 점령지의 수도 역할을 하는 곳이고, 로마 제국에서 네 번째로 큰 그런 도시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다양한 문화가 모이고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복음에도 다른 것들이 결합되어진 다른 복음이 판을 치는 그런 에베소의 이 디모데를 머무르게 해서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못하게 하고, 또 신화 또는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못하게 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은 디도서 3장 9절에 어리석은 변론, 족보 이야기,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라고 하는 말씀과도 같은 맥락의 말씀이고, 그 이유를 디도서 3장 9절에서는 그건 다 무익하고 헛된 것이다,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즉 다른 교훈을 가르치거나 신화 그리고 끝없는 족보 같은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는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변론을 낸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디모데전서 6장 4절에 보면 변론, 언쟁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경륜을 이해하고 그것을 기다리는 그런 하나님의 경륜에 관한 것보다는 나름대로 어떤 변론을 만들어내는 그런 것이기에 신앙에 무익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졌다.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 우리가 조심스럽게 봐야 되는 것은 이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3절에서 말하는 다른 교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이 교훈은 복음을 얘기하는 겁니다. 복음의 목적은 우리에게 청결한 마음을 갖게 하고 선한 양심 그리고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을 살아가게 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2장 22절에 보게 되면 그곳에 우리에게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 즉 청결한 마음, 이것과 같은 맥락의 말씀이 되겠고, 또 베드로전서 1장 22절에서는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라고 하는, 그러면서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에서 말하는 청결한 마음, 깨끗한 마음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선한 양심은 베드로전서 3장 16절에서도 선한 양심을 가지라. 왜냐하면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다 라고 하는, 그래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을 갖고 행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5절에서 이야기하는 거짓이 없는 믿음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로마서 12장 9절에 의하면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 그래서 거짓이 없는 믿음을 의미하고 있고, 또 디모데후서 1장 5절 지금 얘기하는 것에서 거짓이 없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사랑하라. 그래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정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깨끗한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 바로 복음의 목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6절에 사람들이 이것에서 벗어나서 헛된 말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헛된 말이라고 하는 것은 디도서 1장 10절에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렇다라고 하는, 그래서 복음에서 벗어난 이들이 많다라고 하는 것. 그러면서 7절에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래서 특별히 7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그 유대인들 가운데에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 가운데에서 스스로 율법의 선생이 되려고 하지만, 그러나 그 율법, 자기가 하는 말, 또 자기가 확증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8절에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가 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바울의 율법에 대해서는 그가 그 율법을 선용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오히려 유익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이고, 로마서 7장 16절에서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라는 말씀에서 바울은 율법 그 자체가 잘못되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9절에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들을 위해서 있는 것이고, 또 10절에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그래서 그 율법은 범죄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래서 이 말씀의 의미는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육신이 죽고 이제 우리가 죄와 무관한 성령 안에서 율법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그 율법은 소용이 없다, 필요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그 율법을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가 아직 범죄하는 자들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11절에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거짓된 가르침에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복음을 변질시키거나 또는 복음의 다른 것들을 결합시켜서 설명하는 일련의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의 잘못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우리가 복음은 성령 안에서 깨닫는 것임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성찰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에게 복된 말씀, 복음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주셨사오니 이 말씀의 참된 의미를 깨닫고 말씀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을 성령 안에서 받고 그 복음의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